안녕하세요.
저희는
동명대학교 아띠 영상팀 박연정,
이효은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스튜디오에 온 이유는 뭔가요?
오늘은 What's in my bag이라고 대학생 가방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꿀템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한번 그러면 누구 먼저?
일단 제 가방 먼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가방은 미니 백팩이에요. 엄청 엄청 작은 미니 백팩이고요. 브랜드는 마뗑킴 거랍니다. 로고가 엄청 예쁜 가방이에요. 그냥 로고 값이 다인. 앞에 조그만한 주머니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커다란 거 하나 있어요. 앞에는 작년 생일 선물로 받은 귀여운 별 지갑이에요.
귀엽다. 지갑인지 몰랐어요.
이렇게 안에는 그냥 이렇게 생겼답니다.
귀엽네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입술이 자주 트는 편이라서 이렇게 립밤을 들고 다녀요. 토리든 거고요. 이거 엄청 엄청 촉촉하답니다. 안에는요, <laughs> 작은데 들어갈 건 다 들어가요. 안에서 엄청 딸그락딸그락 거리긴 하는데
근데 피통이 가방의 반을 <laughs> 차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의 이만큼 차지하고 있고요. 아이패드를 쓰다 보니까 한 번씩 필요할 때 챙겨서 다녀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대학생의 가방인데 그 전공책이나 패드도 들어가지 않는 크기의 <laughs> 가방을.
사이즈가 들어가진 않아서 아이패드는 무조건 옆에다가 끼고 다니고요.
아, 이렇게 그러니까 가방을 메고 패드도.
가방을 메고 그래서 백팩을 쓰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무조건 롤을 들고 다녀요. 앞머리가 엄청 축축 처지기 때문에 헤어롤도 꼭 챙겨서 다니고요. 이거 아실까요? 약간 생긴 건 발포 비타민?
발포 비타민 아니야?
비타민도 들어가 있긴 한데 가르시니아라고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되는 거를 막아주는
어, 냄새 좋다. 근데 뭔가 맛있는 냄새 나.
그냥 비타민 맛 나. 밥 먹기 전에 하나씩 먹으면 조금은 도움이 되는 기분? 보조 배터리. 통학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보조 배터리를 챙겨 다녀요. 자기 전에 무조건 보조 배터리를 충전을 해놓고 자야 다음날 핸드폰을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거. 탬버린즈 핸드크림.
오, 냄새 맡아볼래요.
꼭 눌러서 짜면 되는 거고요. 어? 냄새 좋지 않아?
내 스타일 아닌데.
아, 그래? <laughs> 아, 그래. 손소독제가 원래 유명한데 핸드크림도 좋기 때문에 파우치도 좀 작아가지고요.
오,
<laughs> 쿠션이 다 안 들어가.
파우치는요, 일본 가서 사온 친구예요. 마녀 배달부.
키키. 보부상인데?
안에는 완전 꽉 차 있고요.
<laughs>
<laughs> 여기서 소개할 만한 거, 요거?
뿌리는 거?
스프레이. 요거를 들고 다닌답니다.
좋나요?
그냥 여기 브랜드 그 달달한 치약 맛 나는? 충전이 귀찮아가지고 줄 이어폰을 들고 다녀요. 맨날 충전을 까먹는단 말이죠.
Y2K네요.
좀 칠칠 맞아서 잘 흘리기 때문에 미니 휴지도 챙겨 다녀요.
귀여워.
일본에서 산 거랍니다.
귀엽다. 미피네요.
이거 안에 휴지도 그냥 휴지가 아니고 엄청 엄청 귀엽답니다.
우와!
보이시나요?
완전 귀엽다. 뭐야?
이렇게 미피가 그려져 있어요.
짱 귀엽네.
문화상품권이 들어있는데 왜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한 번씩 문화상품권 쓸 때가 있으면 쓰기는 해요. 교보문고 가거나 올리브영에서도 쓸 수 있답니다.
끝인가요?
네.
이게 가방에서 나온 거구나.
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답니다.
그러면 이제 제 가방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거워 벌써. 일단 <laughs> 제 가방은 한 두 배? 두 배 정도 차이 나나? 저는 일단 제 가방은 이거 아디다스 거고요. 직구로 샀는데 좋아요. 이 폭도 넓고 뭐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거는 카피바라 커도 나와요. 저는 항상 모든 가방에 키링을 하나씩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귀엽죠? 우선 제일 먼저 보이는 옷! 옷을 왜 들고 왔냐? 일단 여름이지만 에어컨을 틀면 춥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걸치려고 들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이게 안쪽을 보면 이 칸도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칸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는 그냥 막 집어넣는 스타일이라서 연정이처럼 차곡차곡 쌓는 스타일이 아니라 완전 막 집어넣는 스타일이라서 뭔가 하나를 꺼내려고 하면 막 이렇게 다 뒤져야 돼요. 그래서 만약 없으면은 이제 그 자리에 서가지고 다 꺼내야 돼요. 그 다음에 <laughs> 아이패드 일단 필수템이죠. 필수템. 공부하는 데 필요하고 그래서 패드도 들고 다닙니다. 저도 보조 배터리. 근데 저는 보조 배터리도 좀 큰 애예요. <laughs> 연정이 거랑 비교하면 이렇게 보조 배터리랑 핸드폰 항상 들고 다니는데 제가 충전하는 거를 좀 귀찮아해가지고 좀 용량이 큰 거?
그렇네요. 거의 두 배인데?
한번 충전해서 오래 쓰고 싶어서. 그 다음에 물. <laughs> 물을 항상 들고 다닙니다. 왜냐면 물을 먹어야 머리가 안 아파요. 그 다음에 저도 핸드크림이 있어요. 어디 건지는 잘 모르는데 이거는 장미.
무슨 향이에요? 장미?
이거는 엄마 화장대에서 훔쳤습니다.
어, 괜찮다.
좋지. 응.
막 안 진하다 별로.
그리고 저도 헤어롤 있고요. 저는 연정이 거보다 또 훨씬 크고 두꺼운 <laughs> 그런 헤어롤입니다. 선풍기. 여름 필수템이죠, 사실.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얘도 충전 잘 해서 다니세요?
아니요. 그래서 오늘 너무 더운데 이걸 딱 틀었는데 나오자마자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육성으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냥 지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버스는 왔는데 타고 가야지, 더워도. 약을 들고 다닙니다, 항상. 두통약. 혹시 모르잖아요. 아플 수도 있으니까. 제가 좀 머리가 자주 아파가지고 그래서 두통약을 들고 다닙니다. 저도 립밤은 아니고 립 마스크인데 원래 이게 진짜 좋아요.
맞아, 나 이거 그래서 자기 전에 바르고 자.
이게 밤에 바르는 거거든요.
좀 끈적끈적하지 않아?
끈적끈적해. 그래서 이 비누로도 잘 안 <laughs> 지워지는. 대신 보습이 진짜 좋아가지고 건조하고 각질 덜 들떴을 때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바로 완전 입술 필러 맞은 사람처럼 <laughs> 되는 물티슈. 동명대학교. 언제나 함께하는, 모르겠어 언제 받았는지. 그래서 항상 물티슈도 챙겨 다녀요. 저도 좀 칠칠 맞아서 잘 흘리거든요. 향수!
향수를 통째로 들고 다녀. 요만한 거 공병 있잖아. 나 거기다가 맨날 이렇게 부어가지고 들고 다니거든?
보통 이렇게 다니긴 하는데 저는 그 공병에 따로 붓고 이런 과정이 너무 귀찮아서 그냥 들고 다닙니다. 이거 제가 만든 향이에요. 그 공방 가서.
무슨 향이야? 근데 나도 여기서 만들었어.
진짜?
어, 나도 여기서 만들었어.
<laughs> 데이트 필수 코스인가 보네.
맞아, 맞아, 맞아.
100ml짜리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당 떨어질까봐 초콜릿? 쪼글쪼글하네요. <laughs> 맛있겠죠? 그리고 지갑. 저도 지갑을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어우, 복잡스러워 벌써. 그 다음에 파우치. 근데 원래는 깍깍 채워서 들고 다니거든요. 그럼에도 저도 연정이처럼 공간이 없어서 이거는 짱구예요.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짱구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파우치도 있고, 이제 마지막이다. 짜잔. 이거는 뭐였지? 이거는 야돔?
어, 어.
야돔이라고 방콕에 놀러가지고 샀는데 이 비염인 사람들이
냄새야.
이 향을 맡으면 코가 뚫린다는.
호랑이 크림 냄새. 그거랑 거의 똑같아.
근데 뭔가 하면 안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냄새가 납니다. 여기 깨알같이 조만한 이렇게 귀여운, 전 여기에도 뭘 넣고 다닙니다. 귀엽지 않나요?
안에는 제가 라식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인공 눈물을 필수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인공 눈물을 들고 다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비염 때문에 들고 다녀. 코 막히면 살 수가 없어. 그리고 자일리톨. 이건 또 엄마한테서 훔쳤어요. 진짜 마지막으로 에어팟. 에어팟 필수템이에요. 에서 나온 물건들입니다. 모든 걸 가방에 넣어야 하는 타입이. 그래서 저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각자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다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가요?
추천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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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부터 할게요. 제가 없으면 안 되는 거라서.
아, 이어폰.
이어폰.
맞.
정말 별거 아닌 거지만 통학하는 사람한테는 저는 왔다 갔다 하는데 거의 3시간을 잡아먹거든요.
헉, 진짜요? 와, 힘들겠다.
통통 보조 배터리.
오, 보조 배터리.
제가 핸드폰이 배터리가 엄청 많이 닳아가지고 3시간도 핸드폰이 안 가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보조 배터리 이렇게 챙겨 다닌답니다.
저도 해볼까요? 저도 보조 배터리. 근데 통했나 보다. 근데 이게 진짜 대학생의 필수템인 것 같아요. 왜냐면 기본 3시간 동안 이제 패드도 충전해야 되고 뭐 그러니까. 근데 이 보조 배터리가 좀 좋은 게 충전 퍼센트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여기 꼽는 포트도 이 USB 포트도 있고 5핀 포트도 있고 그다음에 C타입 포트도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한 번에 여러 개를 충전을 할 수 있더라고요. 좀 단점은 무겁습니다. 그 다음에 틴트! <laughs> 이게 왜 추천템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자분들은 이제 생얼로 와도 그래도 꼭 바르는 건 입술이니까 하나쯤 들고 다녀야 되니까. 그리고 얘가 좋은 게 겨쿨 딥이거든요. 네, 겨쿨 딥인데 제가 이때까지 쓴 틴트, 산 틴트 모두 통틀어서 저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 이제 연정이나 다른 분들이 보면 깜짝 놀래요. 어떻게 이거를 쓰지? 이런 <laughs> 겨쿨 딥으로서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What's in my bag 아띠에서 한번 해봤는데요. 재미있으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댓글로 추천템이나 대학생 필수템 이런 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럼 다음에 봬요. 안녕.